야구찜 심층분석. 과연 우승할 수 있을까? 그 전에 내가 살아있을까? 아, 스트레스를 받다고. 사실, 이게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진짜, 내가 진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때요? 긍정적인가요?
지금 어때 보여요?
목이 쉬었네, 아예.
<clears throat> 응원을 하도 하다가 목이 다 쉬었습니다.
뭐 조용히 보던데, 무슨 말 한마디 없이 보던데.
<laughs> 아니요. 응원, 육성으로 저는 응원을 해요.
아, 이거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대체 어디서부터 꼬인 거예요, 이거? 이거는 지금 뭐 투수나 뭐 타자, 이거 이 문제가 아니라 뭐가 꼬였죠? 지금 막, 제 사람은 진짜, 샤먼 봤어요, 티빙에?
아니, 근데 왜 꼬였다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 너무 괜찮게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그럼 왜 목 쉬었어요?
<clears throat> 응원을 하다가.
아니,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이만큼 가라앉아 있는데 지금.
아니, 기아가 승수를 못 올리고 있잖아요. 승리를 못 하고 있는데 되게 다행인 게 못 따라와요, 지금 <laughs> 밑에서.
그쵸. 뭐 그거는 뭐 다행 중 다행인데, 일단 그게 아니라 걱정은 이 지금 현재 지금 흐름의 전력으로 과연 한국 시리즈까지 갔을 때 우승이 가능할 건가라는 의구심이 살짝 생긴다 이거죠.
네. 인정합니다.
네.
최근에 최형우 선수 부상도 있었고.
아, 옆구리 파열이죠.
네네네.
4주에서 6주 결장.
네.
예.
이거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사실 이 장마가 이제 끝나가는 시점에서 이게, 날씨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맞네. 장마네. 맡겼네.
마가.
장마니까.
마가 꼈다.
아, 그래. 얼마 전에 제가 이런 걸 읽었어요.
네.
사람이 실망을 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실망?
예.
기대를 하기 때문에.
예.
진심이기 때문에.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아 팬들이 지금 기아 타이거즈 현재 성적을 보면서 실망하는 분들, 많이 아쉬운 분들, 화가 나신 분들은 그분들은 기아 타이거즈의 진심을 가지고 있는 팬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진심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처럼 화가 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분들 마음이 저는 좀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형님 조금 고정하시고, 그래도 저희 또 좋은 일이 있잖아요.
예. 무슨 일이죠?
용병 선수가 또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좋은 일이에요? 잘 던졌으면 안 바뀌었지.
아니, 더 좋은 선수가 왔다.
이게 좋은 일이 아니죠.
메이저리그를 평정을 했던 선수가 왔다. 기아에. 어떻게?
그냥.
우승을 하려고.
그렇죠.
네.
예. 어떻게 보면 마지막 퍼즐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에릭 라우어라는 선수를 데리고 왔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좀 소개를 해주십시오.
16년도에 메이저리그 데뷔를 했어요.
뭐 나보다 후배네요?
메이저리그, 네, 후배입니다.
예.
저보다도 한참 후배죠. 근데 이 친구의 장점이 뭐냐면, 좌완 투수인데, fireballer예요.
예. 예.
Fireballer인데 타점도 높아서 키도 신체가 커서
좌완 fireballer면 줄여서 뭐죠?
야구찜. 아무튼 예, 이야기, 예, 장점이 뭔지.
일단 이 친구의 장점이 뭐냐면 강속구 150km 이상의 평균 구속을 갖고 있는데, 사실 얼마 전이죠.
예.
한 1, 2년 전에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이 평균 속도는 조금 줄어들었으나 여기서 떨어지는 커브, 이게 주목인 선수예요.
예. 예. 아니, 그러면 직구 구속은
지금 140 후반 정도 평균을 가지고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파이어볼러가 아닌데.
그래도 파이어볼러죠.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150 이상 무조건 던지죠.
150 넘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던지는데 이 친구가 뭐 직구, 슬라이더, 커브, 뭐 체인지업 다 던진다고 해요. 근데 이 큰 키 갖고 있는 이 커브, 그러니까 각이 낙차가 큰 커브를 갖고 있어요.
구속이 많구나. 예, 예.
볼도 빠른데.
약간 옛날 차우찬 선수.
차우찬 선수 그 위라고 저는, 예.
아, 그쵸, 그쵸. 그 위죠.
네.
차우찬 선수도 근데 여러 가지 변화와 함께 커브로 이제 많이, 예, 삼진을 잡았던 투수인데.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최근에 차우찬 선수하고 통화 한번 해가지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거기 채널하고 저희 2대1로 뭐 한번 붙죠?
붙을까요? 한번 내기를 한번 할까요?
거기도 개그맨하고 야구 선수니까, 예, 2대1로 한번 붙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지금 무슨 일, 붙어야 되겠네. 오늘부터 삼성하고 경기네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부터 삼성하고 지금 3연전, 거기 삼성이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면 차우찬 선수 유튜브 채널에 제가 피자 보내겠습니다. 기아가 지면.
그냥 우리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왜 공약을,
아니, 도미노 피자에서 1+1이니까 뭐 이렇게 던져놓으면 알아서 뭐 던져주겠죠.
우리가 이겼을 때 거기서 보내주나요?
예.
아, 그러면 한번 뭐, 혹시나 보시면 연락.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에릭라우어 선수와 이제 네일 선수의 이제 원투펀치.
그죠.
네일 위급이라고 보시나요?
네일 선수 위급이라고 저는 감히 판단이 됩니다. 예.
아, 네일 선수 나 근데 좀 안쓰러워요.
왜요?
8실점 2자책 이런 거는 대체 어떠한 기록인가요?
사실 뭐 기사에도 나왔지만 야수들하고 지금 등을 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야수들 조금 도와줘야 돼 지금.
아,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소크라테스도 이제 왕년이죠. 이제 그렇게 얘기될 정도로 아주 화려한 성적들은 아니더라도 3할 타격에 장타도 이제 나오고 어느 정도 본래 모습을 이제 찾았고 원투펀치 찾고 선발 야구 이제 다시 시작하고 하면 충분히 뭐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그쵸? 네, 맞습니다. 지금 5선발인 황동하 선수도 어저께 게임 때 보셨어요? 잘 던졌습니다.
6이닝. 아, 동화전과야. 예, 너무 잘 던지던데요.
네, 최고, 최고.
황동하, 정읍에 있는 고등학교 유일한, 예, 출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전라도. 예, 맞아요.
아, 그리고 엊그제 또 이제 김도영 선수도 잘 던졌죠.
네, 맞습니다. 김도영 선수 잘 던지고.
그러니까 약간 투타가 조합이,
잠깐 깨진 거예요. 지금 잠깐 언밸런스인 것 뿐이에요.
아, 투수조들이 잘해주면 타자조들이 또 못 쳐주고, 예, 타자가 한 8.9점 뽑았는데 한 30점 줘버리니까
예. 네네네. 그럴 때가 있죠, 사실.
야, 후하더라. 항상 그런 얘기 했잖아요.
잠깐만, 형님 진심이시네요.
예. 어떤 거요?
진심이에요. 지금 굉장히 지금 화가 조금 나 있으신 게 진심이에요. 그죠?
저 얼만큼 야구 좋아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죠.
알죠. 알죠.
판가름 안 될 것 같죠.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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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예.
진심이죠.
저는 144경기 중에서 솔직히 거짓말 조금 보태면 130경기 정도는 봐요.
네.
예.
축하드립니다.
한 14경기 정도는 뭐 스케줄이나 뭐 이런 그런 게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못 보는 경기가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모든 경기를 다 보는.
그것 때문에 바빠서. 아니, 근데 이 말씀 꼭 지금 한번 드리고 싶어요.
예.
야구팀에서 왜 매일 업로드를 안 하냐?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기아 팬들 진심이기 때문에 지면 안 봐.
아, 그 전에 지면 내가 못 찍겠어요.
그런 것도 맞아요. 사실 있어요. 진짜 형님이 진심이죠.
이게 흥이 전혀 안 나.
맞아요. 진짜 몇 번 파토 내셨어요. 형님이 게임 지면.
지면은 이게, 이게, 아니, 드릴 말씀도 없고, 이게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더 힘을 냈으면 좋겠다, 잘할 수 있다, 으쌰으쌰, 이 내용밖에 갈 게 없어요.
예.
뭔가 칭찬을 해주고 우리가 빠삭삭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기아가 이제 거의 이제 후반으로 접어들었어요.
아, 그쵸.
그죠? 네. 근데 종반, 그죠?
이제 종반이라고 봐야죠. 예, 예,
종반입니다. 예. 근데 기아가 분명히 이 시간을 잘 버텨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예.
이런 시간이 분명히 있어요. 지금까지 100경기 넘게 하면서 지금까지 투타 조합 밸런스가 너무 잘 맞았어요. 근데 지금 잠깐 장마, 마가 껴가지고, 예.
아, 일단 좀 몇 가지 제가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잠깐.
이의리 선수는 언제쯤 복귀가 가능한가요?
네. 이의리 선수요? 이의리 선수는 한참 남았죠, 사실.
아직도 멀었어요?
네, 그럼요.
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이의리 선수한테는 사실 시간을 좀 많이 부여를 해줘야 됩니다.
예.
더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윤영철 선수는 그러면 언제쯤?
윤영철 선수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이게 빨리, 난 이의리 선수하고 윤영철 선수가 좀 빨리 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찬바람이 불고 좀 이제 뜨거운 이게 없어지면 이제 곧 돌아올 선수들이 다 한 번에 또 모집이 돼요.
아니, 왜냐면 황동하 선수도 뭐 물론 잘해주고 있고, 뭐 김도영 선수도 잘해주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아직은 내공이 이게 5게임 쉬고 나와서 계속 던져 6이닝 이렇게 던질 수 있는 그 내공까지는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예, 조금은 같이 돌아가면서 던지면서 경험 쌓고 할 수 있게.
네. 네네. 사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래서 가을 야구에서 긴급한 상황에서 2이닝, 3이닝 정도 딱 막을 수 있는 그런 딱 전력이 될 수 있게.
지금 퓨처스에서도 마찬가지고 몸 상태를 지금 계속 체크를 하면서 지금 스탠바이가 되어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즉시 전력감으로 올라온 선수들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은 사실은 또 이동이 있을 거예요. 왔다 갔다 이동이 있을 거고, 분명히 1위를 꼭 지키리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순위권에서 지금 2위, 3위가 지금 못 따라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호재예요. 다행이죠.
그리고 요즘 들어서 나성범 선수가 약간 침묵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 나성범 선수.
지금 몸쪽 상단 위쪽이거든요.
네네네네.
위쪽 공을 전혀 컨택이 안 되고 헛스윙 나오고, 저는 무슨 생각까지 했는지 알아요?
하이힐을 하나 신기면 어떨까? 높은 공 못 치니까.
하이힐?
예, 하이힐 신어가지고 이렇게 좀 올라가면 칠 수 있지 않을까.
힐?
이 생각까지 했어요.
좋은 발상이네요.
항상 얼탱이 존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왼쪽, 몸쪽, 위쪽에 모서리, 여기 오는 공에서 헛스윙이 나오고,
네. 근데 타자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나성범 선수를 옹호를 하는 건 아니지만 몸쪽 높은 거 가까운 거는 사실 어느 타자도 사실 쉽게 못 치는데, 맞아요.
예. 그쵸, 버려야죠.
버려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판단을 못 하고 있다라는 게 사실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리고 유독, 유독 많이 들어가요.
예. 맞아. 그런 게 많이 들어가. 맞아.
얼탱이 없는 공들이 유독 나성범 선수한테 많이 걸리니까, 이런 부분이, 그래, 풀려야 되는데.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요렇게 잘 들어와. 맞아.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 공간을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타석에서 홈플레이트 기준으로 조금 떨어져야 돼요.
어떤 건가요? 예.
요렇게 형님하고 나하고 붙어있다가 조금 이렇게 거리를 조금 둬야 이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렇지.
예, 요런 방법을 조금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포수 뒤에 쓰는 건 어떤가요?
포수 뒤에?
예, 공간을 최대한 쪼개기.
왜요? <laughs> 더 멀리서 보려고? 규정 위반입니다. 안 됩니다.
아, 그렇죠.
타석에서, 박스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아, 박스에 들어가죠. 옛날에 박재홍 선수가 왼발이 나가면서 쳤었잖아요.
앞에서.
예, 그걸로 이제 말이 많았었죠.
예, 그쵸, 그쵸, 맞아요.
타격 박스 나가서 치니까 이거는 아웃이다, 아웃이다.
맞습니다. 네. 이 박스 안에서는, 예, 박스 안에서는 있어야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현종 선수도 잘 던져주고 있고, 아, 그리고 이 부분을 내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에라.
에라.
이거 차인표 와이프 신애라 씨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에라씨.
예.
에라씨. 저는 그냥 좋아요. 다 1등 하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좋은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고?
에라 씨를 안, 에라 씨가 자꾸 직관을 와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글러브. 아니, 저기, 선수들한테 뭐 글러브 하나씩 돌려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우리끼리라도 뭐, 저기, 나 엊그제 티빙 진짜 그 샤먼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제사도 한 번씩 지내고 하던데, 무속신앙에 의해서.
예. 아, 제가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아, 크리스찬이죠?
예, 할렐루야.
예, 아, 크리스찬이었네요. 예, 맞아요. 아, 종교전쟁 기억났습니다. 이루베이스 옆에, 아, 맞아. 김민우 선수하고 종교전쟁.
박민우, 박민우.
아, 박민우 선수하고 종교전쟁 했죠.
예, 예, 아.
예, 예. 야, 이거 그러면은, 뭐, 사실 제가 가슴속에 지금 담아져 있던 아주 그득그득한 이 거품이라는 이런 먹구름들을 사실 서동욱 선수하고 얘기하면 별일 아니에요.
맞아요. 별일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보세요.
예.
저희도 이렇게 힘든데, 감독님 이하 선수들, 코칭 스태프, 이 직원들 있죠.
예. 예.
프론트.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루하루가. 근데 지금 진짜 너무나 잘 버티고 있고 잘 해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힘들겠죠.
네.
<laughs> 너무 당연한 말씀하셨고, 저 팬 입장에서, 예.
아니, 선수 입장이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나니까 진짜 너무 힘들 거예요.
예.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예. 저는 이제 팬 입장을 대변하는 이제 캐릭터고, 선수 입장을 대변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제 이야기할 때 이제 서로에 대해, 뭐예요? 갑자기 왜 사인을 빼죠?
갑자기 선수의 대변을 또 한번 하고 싶어서.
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쳐도 안 풀려요. 아까 어제 같은 경우에 마지막 타석에 그 떼굴떼굴떼굴 그 라인 선상에 김도영 선수가 안타 친 거 있죠. 내한테 친 거 있죠.
예. 10회 말.
네, 근데 그 스윙도 지금 김도영 선수가 이 몸하고 이 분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물결을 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선수들 컨디션 상황이 어떠냐면 방망이 들고 있는 힘조차도 없을 때예요, 사실은. 공 오는 게 한가운데 이렇게 쓱 밀려 들어와도 이거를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다 공이 들어가고 막 진짜 이런 악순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
하여튼 지난 경기에 진짜 져가지고 저는 참,
아니, 근데 진짜, 아, 너무해. 이거 너무해요.
아니 왜 연장 가서 또 지냐고 또. 아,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진짜. 에이.
뭐, 아무튼 뭐 잘 추스리고, 이렇게 뭐, 안 좋은 점들도 많이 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요. 저 기아 선수들을 봐서도 기아 선수들 가족들도 생각을 해서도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예. 힘내야 돼요. 선수들도 힘내야 되고 우리도 응원을 더 해줘야 돼요.
얼마나 더 해야 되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아무튼
아, 제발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 괜찮습니다.
기아 할 수 있습니다. 예, 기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경기부터예요, 사실.
맞습니다.
예.
예.
사실 삼성과의 이 3연전을 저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냥, 예.
삼성하고는 또, 아, 근데 또 이렇다 또. 삼성에 또 대항할 수 있는 최형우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아, 맞네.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겨내야죠, 뭐.
아니, 기아 선수들이 이겨낼 거예요, 분명히.
예, 그럼요.
예, 이우성 선수도 돌아왔고, 예, 분명히 이겨낼 겁니다.
예.
예.
뭐 긍정적인 뭐 방향도 많잖아요. 긍정적인 소식들도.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용병이 또 왔고 이번 주 이제 삼성이 3연전 중에 에릭라우어 선수가 좀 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예, 나올 것 같은데 처음이니까 한 70개, 80개 정도만 던지게 하겠죠?
네네. 분명히 등판하죠. 네. 제가 볼 때는 한 5이닝 정도 일단은 뭐 가지 않을까.
예, 많이 던지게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날에 사실 컨디션도 있지만 무리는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우리 에릭라우어 선수가 나와가지고 예, 묵혔던 이 답답함을 사이다 한 잔 마신 것처럼 시원하게 예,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풀어줄 겁니다. 예. 네. 기대해 볼게요. 예.
네, 여러분 아직 1등입니다.
아, 당당히 1등, 당당히 1등.
예, 아직 1등이에요.
예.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밑에 9팀 우리보다 힘들어요.
더 힘들어요.
<laughs> 우리보다 확실히 우리보다 힘들어.
확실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한화 팬들 화이팅.
<laughs>
엊그제 저 후배 한화 팬하고 같이 통화했었거든요.
네.
예. 근데 한화 팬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포기하지 않았다.
아, 포기하지 않았다.
예.
맞습니다.
한화 팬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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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못하죠.
근데 5강 가능성이 있어요. 한화도 아직. 예, 예, 예.
충분히 있죠. 예, 충분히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기아 타이거즈 이제 함께하는 시간들 여러분들 뭐 너무 힘들어도 힘내시고 또 오늘부터 또 시작하면 되니까 또 열심히 함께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깊이 있는 야구가 이야기가 필요할, 아, 오늘 이겨야 돼.
네. 아.
예.
<laughs>
차전 선수하고 어느 정도 친해요?
최근에 조금 이제 왕래가 좀 돼가지고, 예, 편하게 통화할 수 있는 사이 정도.
예.
예.
아. 한번 전화해서 3연전, 예.
내기? 좋죠. 예.
진 팀이, 출연 한번 하기로.
네.
상대 팀으로.
아, 출연, 저희가 위닝, 그러니까 스윙만 하면 되는 거죠. 2승 1패.
2승 1패 이기는 걸로. 예. 진 팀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서 출연 한번 해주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아마 개그맨은 제가 선배일 겁니다.
<laughs>
어쩌고 웃찾사 2007년도 데뷔라서.
선수도 제가 형이어서, <laughs> 아, 오랑 와야지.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야구 재밌게 보시고요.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찜.
찜.